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뭐야, 오민성. 야, 오민성 왜 카톡 답 안 하냐? 저 그릭 요거트 먹고 있어요. 뭐야, 너희 집에 불 없나?
나 아직 밖인데.
왜? 집 안 들어갔나?
나 지금 가는 중.
얼마 안 남았어.
거의 다 왔어.
집 들어갈 때 알지? 가슴에 숨기고 들어가라. 집, 집 주소 노출하지 말고. 아까 전에 거의 때 몰랐. 어, 몸 때문인데? 나가게?
어?
나가게.
아니, 너가 인사하길래 인사한 건데.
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얼마나 남았는데 집에?
삼 분,
삼 분? 가깝네.
이 분.
머리 젖은 거 봐.
너 벌써 집에 도착해서 씻은 거야? 아, 하긴 너는 집에 갔다 왔지?
저 눈 밑에 팩 붙이고 있어요.
망치,
망치 살찐 거 봐.
망치 또 짜게 먹었네.
망치, 망치 왜, 이렇- 왜 이렇게 부었지, 애가? 붓기가 빠지긴 할까? minseong이랑 아까 전에 카페 가가지고 커피 마셨어요. 우리 둘이 만난 건 아니고, minseong이가, 그 뭐야, minseong이가 친구랑 같이 있고, 제가 갔죠. 준성이는 일하고 있습니다. 준성이 돈 벌어요.
아, 날씨가 진짜 쌀쌀하다.
춥지, 밖에.
어, 추워.
요새 왜 이렇게 춥냐? 가- 갑자기 춥던데, 진짜. <coughs> 다들 식사는 하셨나 모르겠네. minseong이는 집 들어가고 있어요. 저는 집에 들어왔고, 망치는 옆에 있습니다. 좀 졸린가 봐. 졸려?
망치 너무 귀여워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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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어. 다들 뭐 하세요? 아, 쌤이네. 쌤 미국 잘 다녀오셨어요? 미국 잘 다녀오셨나? <laughs> 쌤, 뭐 샀어요? 제 선물. <laughs> 제가 얼마나 기다렸다고요, 쌤. 쌤 한국 오기를 제가 얼마나 기다렸다고요.
저 방금 밥 먹었습니다. 그릭 요거트를 먹었어요. 여러분들은 밥 먹으셨나요? 준성이가 오늘은 일하고 있어가지고 없어서 방송을 좀 켜봤습니다. 있을 때 못 키니까. 너 어디야? 집이야?
응, 집 앞이야.
들어가.
들어가야지. 안녕하세요.
나보다 인기 많은 우리 선생님.
나 그럼 집에 들어간다.
오키.
어,
내일 봐용.
네.
사투리? 사투리는 뭐 항시 쓰고 있어가지고. 집에 망치랑 있습니다. 망치. 준성이 몇 시에 들어올랐나? 오늘은 제가 오후 다섯 시까지 일을 했어요. 아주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. 여섯 시부터 일해서 다섯 시까지 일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아니, 아니요. 이, 이거 팩이에요. 눈 밑에 있는 거. 지금 팩 붙이고 있어가지고 반짝반짝거려가지고 그런 듯. <clears throat> 밸런스 게임? 흥미롭지 않은걸. 하다가, 하다가 할 말 떨어지면은, 할 말 떨어지면 꺼야죠. 당근 패드. <laughs> 선생님, 울 일이 있을라나? <laughs> 망치가 살이 너무 많이 쪘어요. 미쳤죠? 망치 지금 졸려요. 잘 건가 봐.
어휴, 우리, 우리 피티쌤이 들어오셨네. <laughs> 아, 시월에 갈게요. 갈 건데, 갈 건데, 갈 거예요. 진짜 시월 안에 갈게요. 제가 시월 안에 가겠습니다. 질문 기능이 있어, 이게. 집에 있는데 진짜 너무 심심한 거예요. 준성이 없으면은 집이 심심해가지고. 제이긴 한데 아직 제 계획에는 피티를 넣어놓질 않아가지고 선생님. <laughs> 피티 갈 수 있겠죠? 아직 피티 생각이 없는데. 준성이는 아직 집에 안 들어왔어요. 저는 아까 전에 minseong이랑 같이 카페에 있다가 집에 들어와서 씻었습니다. 저희 일요일마다 만나는 것 같은데 minseong이는. minseong이는 일요일마다, 아이고, 어, 이상 눌렀다. 아이고, 꺼야지. 내일도 minseong이 만나요. minseong이는 매주 일요일마다 만납니다. 아니 진짜 근데 형진이 형이 머리를 머리 잘 자르더라고요. 머리도 엄청 꼼꼼히 잘라주고, 어, 머리도 꼼꼼히 잘라주고 취향도 고려도 되게 잘해주고 잘 자르던데.
minseong이 만나면 뭐 특별히 하진 않는데 그냥, 그냥 만나요. 일요일마다. <laughs> 만나서 밥 먹고 밥 먹고 밥 먹어요. 간식도 잔뜩 먹고. 이 눈 밑에 있는 거 이름을 모르겠네. 아이패치 뭐 이런 걸 텐데 올리브영에서 샀습니다. 오씨, 망치 밟아. 아, minseong이 소파가 너무 좋아. 잠이 너무 잘 와요, minseong이 내 소파에 있으면. 망치가 여섯 살인가 일곱 살인가 그럴 텐데. 메모장 들어가서 써져 있는 거를 봐야 정확히 알 것 같습니다. 여섯 살일걸요? 아마? 에이, 세봉스. 야, 망치 살 진짜 많이 쪘지? 봐봐. 눈이 묻혔어, 거의. 눈이 묻혀서 눈 엄청 작아짐. 질문 한번 싹 볼까? 저는 집입니다. <laughs> 망치 자는 것 같아. 아, 망치 추루 잘 안 먹는데. 망치는 좀 건조된 간식 이런 거 좋아해요. 묽은 애들 말고 바삭바삭한 애들. 그런 거 좀 좋아합니다. 망치 간식은 비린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. 망치 사람들이, 사람들이 사랑하는데 관심도 없지? 오, 오, 관심은 있나 보네. 저는 진주 사람이에요.
어, 요새는 아토피 좀 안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원래 이쯤 되면은 막 아토피가 올라오는데. 유동축제? 맞아. 유동축제 안 간지 진짜 오래됐다. 고등학생 때 가보고 안 간 듯. 어, 망치 이름은 저기 밑에 채팅 치고 있는 제 친구가 지어줬어요. 준성이 집에 안 돌아왔습니다. 진주 할 거 없는데. 진주 진짜 노, 노잼인데 진주. 진주 재미가 없어요. 진짜 할 게 없어가지고. 네, 밥 먹다가 너무 심심해가지고 켰어요. 아니, 진주는 진짜 재밌는 게 없어요. 저 서울 처음 올라왔을 때 지하철이 진짜 신기했어요. 지하철이 너무 많기도 하고 한 하루 이틀 신기하고 그 뒤부터는 진짜 뭐라 그래야 되지? 지옥철 사람 너무 많고 그때부터 치여 살았던 것 같은데 서울에 대한 환상이 다 깨졌어요. 어, 부산 좋아요. 부산에서 밀면 먹고 싶다. 춘하추동 진짜 맛있는데 부산에. 진짜 서울대 입구역이랑 고속버스 터미널 진짜 할만한. 그래도 막 여름 지하철은 좀 괜찮은데 겨울에 지하철 타면은 전부 다 패딩 입고 있어가지고 너무 답답해. 답답해 죽을 것 같아. 저는 면허가 없어요. 면허가 없습니다. 이게 팩이에요. 저 안 울어요. 이거, 이거 팩이에요, 팩.
조금 있으면 떼야겠다. 말랐네. 몇 살 올라, 스무 살에 올라온 것 같은데. 아, 그 패딩에 그 모자에 털 달린 거 진짜 괴로운 거 알죠? 저는 키가 작아가지고 그 모자 털 달린 거에 얼굴이 닿는단 말이죠. 불쾌하게 그지없단 말입니다, 진짜. 화장대가 아직 안 왔어요. 오늘, 오늘 배송 시작했다고 전화가 오긴 했는데 빨리 왔으면 좋겠다. 아, 진짜 털 달린 모자 얼굴 막 긁으면은 진짜 간지럽단 말이에요. 내일도 이래요, 저. 내일도 여섯 시까지 자야 되니까 네 시 반에 일어날 예정입니다. 머리, 머리는, 머리 형진이 형이 잘라줬습니다. 머리가 마음에 들어요. 머리를 좀 형진이 형이 길러가지고 리프컷 느낌으로 하면 어, 어떻겠냐고 해가지고. 아, 선생님 내년 언제 와? 나 진짜 미국 가고 싶다. 미국 가고 싶다. 사실 저는 미국을 가고 싶다기보다 미국에서 쇼핑을 하고 싶어요. 파운데이션도 사오고 싶고 파우더도 사오고 싶고 아, 그런 거. 진짜 한국 브랜드 화장품들은 올리브영 가면 맨날 보니까 새로운 브랜드 화장품이 보고 싶다. <laughs> 뭔 줄 알죠, 쌤? 막 진하고 막 화려하고 안에 반짝이 엄청 많고 그런 거. 아, 희원이 진짜 돈 벌어서 다 거기 쓰겠다. 화장품 사는데. 지금도 충분히 그러고 있긴 한데 미국 가면은 더 쓰지 않을라나? 돈을. 뭐 그러려고 하는 거긴 한데. 아, 진짜. 아니, 미국 가는 비행기 표값이 왜 이렇게 비싸요? 나는 일단 오, 표가 그렇게 비싸다고? 가서 캐리어를 하나 더 사야 될 수도 있어요. 진짜 화장품을 잔뜩 사고 싶어요. 그러니까 쌤. 말도 안 돼. 기대된다. 내 미국 첫 여행이라니. 아직 한참 남았어요. 근데. 아직 일 년 남아가지고. 망치 티셔츠. 귀엽죠? 여기 망치 에디션. 감자? 감자 들어왔다. 다이어트는 계속하고 있습니다. 아마 죽을 때까지 하지 않을까요? 재밌는 얘기? 그런 거 없습니다. 나가세요. <laughs> 재밌는 얘기 없어요. 왜 거절해, 형진이 형? 들어와줘. 여행 가고 싶다, 진짜. 요즘 들어서 좀 여행 가고 싶은 생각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감자. 이 집이에요, 집. 여러분들, 이제 얘기할 게 없어요. <laughs> 얘기할 게 없어서 이제 끌 거예요. <laughs> 얘기해드릴 게 없어요, 여러분. 민망하니까 저 이제 고양이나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끄겠습니다. 망치.
저희 망치나 보십시오. 다음에 또 심심하면 올게요.